아씨. 제드 뛰었고. 아, 근데 이거 좀 여기, 아, 사전기네. 못 이길 수도 있겠다 내가 아예. 이번에 여기서 보내야 되는데 돌팔매니. 아무무 나이스인데 이거 질 수도 있어요. 강철럭스. 아, 4신비라. 아, 4신비니까 이기는 건가? 설마 설? 사전기가 이렇게 약했다고? 사전기가 이렇게 약했단 말이야? 어? 이게 사전기야? 아니, 이게 4신비인가? 순방시 5만, 그맛커 탈락시 5만이라고요? 그러면은 저거잖아. 뭘 해도 준다는 마인드네 진짜. 4등 1호 가도 5만. 그러니까 오케이 그렇게 적을게 일단. 순방시 5만. 근데 1등 간다 1등. 이거 자존심이 있지. 아니요, 방종 아직 좀 더 하고.
아니야. 양 귀찮아.
아니 <laughs> 잠깐만.
어차피 또 성의 무시 당할 텐데 그냥 주고 치우지 뭐.
안돼, 잠깐만요. 아직 하지도 않았는데. 호키포키님 선입금 이거 1등 갑니다 이거. 아, 아니 어떻게 된 거지? 5,000원도 아니고 5만원인데? 선입금이라고 생각하고 열심히 달려봅니다. 갑니다. 아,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나이스. 11만원은 나 처음인데? 와, 새해 복이다. 새해 복. 새해 복 받고 시작한다. 나이스다. 나이스다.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초집중해서 갑니다. 이거 오늘 호키포키님한테 좋은 모습 보여드리기 때문에. 오케이, 이거는 보였죠? 나서스 나온다 이제. 가엔 모렐 나서스 한 다음에 제드나 신지드 노리기. 자, 나오죠? 자, 자이라부터 뽑고요. 천천히 가죠. 천천히 천천히. 자이라. 이거 비슷하잖아요. 그죠? 비슷하잖아요. 오른이랑 나서스랑 똑같아요. 0.2.35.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괜찮아요? 지금 약간 그거야. 쫓기 시작했죠? 챌린저분 안 계시죠? 그 다음에 이제 내가 좋아하는 바다 땅이죠? 이건 유화야. 유화입니다. 오케이. 아, 뭐야. 그렇다면 1등시 5만 추가라고? 아니, 그만 주셔도 되는데. 그만 주셔도 돼요. 안돼. 자, 이거 세나 베인. 내가 아무리 이자를 안 본다고 해도 자이라는 조금 템 몰기 좀 그러니까 레넥톤 곡궁 나오죠? 자이라 템이죠. 괜찮아요. 일단 4 4 4 4 4 4. 이자 보지마. 이자를 믿지 마세요. 유화각이라고 단언하셨어. 가엔 모렐각 나왔다. 1라운드가 이렇게 심기심진하지. 이거는 아, 이거 일단은 얘 주고 Q 돌리려고 했는데 말았다. 믿고 본다. 일단 나서스 줄게요. 나서스. 앞라인이 사는 게 좋아.
아, 근데 여기 숲, 아, 뭐야 이거. 잠깐만. Static? 아, 이거 좀 그런데? 좀 그래요. 삼수배 이성 탈리아. 게다가 초반에 강태민 저거. 이절의 과감 포기? 레넥톤 좋아요. 코아 유화를 했죠 일단. 아, 괴롭다. 괴로움 토로. 이겼다 이겼다. 아, 편하다 편하다. 편안합니다. 이거 패작이시구나 이분은. 아, 패작이시구나. 이 경기는 유튜브에서 볼 수 있나요? 아, 볼 수 있죠. 갑니다 갑니다. 베인을 내가 너무 꼭 쥐고 있나 지금? 자이라랑 연기하려면 바다가 날 수 있는데 바다니까 그래, 바다를 가자. 페어를 팔고 블라디를 파는 판단 나름 의미가 있었죠? 너무 믿음직스럽죠 우리 코난이. 이거 봐야. 어?
뒤틀린 게 뭔지 똑똑히 보여주마.
이러면 아, 가엔 마오카이는 뭐야, 너무 근본이 없는데. 코아 안녕하세요 피피님. 가엔 자이랄 가자. 무근본이야 너무. 아, 이거 배치 암살 배치도 안 됐네. 삼숙. 드루이드만 있고. 아, 근데 이거 이성 두 개죠? 근데 나는 세 마리, 다섯 마리야. 와, 침묵당해서 체력 못 채운다. 와. 아, 채운다 채운다 채운다. 아이번. 아우, 뭐야, 미친 생명력. 와, 방금 봤어요? 거의 뭐야, 아트록스 수준으로 그 뭐야, 협곡 아트록스 수준이었죠. 가인 자이라 1열 한쪽 구석. 바다 받아야 돼가지고. 아, 마오카이라서 계속 차는 거구나. 허리띠. 키아나 좋은데 근데? 키아나 먹자 그러면. 못 먹으면? 키아나 가는 척 하면서 옆으로 비킨 다음에 아지르 숑. 좋았다 좋았다. 니코가 좀 더 낫겠죠? 하지만 요술사 요렇게 하면은 드루이드가 빠지고 이게 나을 것 같은데?
어디 몸 좀 풀어볼까나.
아, 요술사가 빠지고 바다. 근데 바다가 나을 수도 있지만 요렇게 하면은 모르겠고 바다도 안 되고 삼수만 됐죠? 괜찮아, 괜찮을 수 있어 이게. 어차피 애니 뭐야 이거. 아니 나서스 저템에다 애니가 있다고? 허둥지둥대요? 어허, 이거 이상한데 이 게임. 오호 오호. 베이가? 내가 좋아하는 베이가? 내줬배? 베이가 쓸만해. 오늘의 발견 베이가라서. <laughs> 내줬배? 훨씬 낫네 이게. 와씨. 바다를 넣자. 어차피 자이라딜이니까. 아, 좀 센 사람 만나야 이길만 한데. 브라움 두 개를 본 순간 미소가 그어졌죠. 근데 템은 일단 지팡이 쪽으로 먹고. 그러니까 이게 요술사 갈 때 아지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 그리고 어차피 만들고 팔아봤자 4원밖에 손해 안 되니까. 오? 레넥톤 못 쓰겠다.
이거 한번 그거 해볼까요? 여기서 reroll 돌리지 말고 여기서 3-5에서 레벨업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레벨업 해볼까요? 그 다음에 reroll 돌려볼까요? 7렙에서? 근데 지금 좀 나 약하지 않은 것 같아가지고 한 20원 정도 돌려보기. 조끼. 오! 나이스! 이러면 4바다를 가야겠죠? 이 요술까지 되고 키 하나는 못 넣고 쓰레쉬 팔릴 가능성이 높으니까 해주고 나중에 말파로 바꾸거나. 하지만 4바다로 못 이긴다면, 오, 하지만 마무리. 아우씨.
다음은 어디?
여기서 돌리지 않아 볼게요. 돌리지 않기. 요건 어때? 요건 어때? 얘네 팔면 이자 되니까. 허둥지둥. 좋았죠, 좋았죠. 일부러 여러분들에게 제 사고의 과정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허둥지둥 한 척 하는 건데 좋았죠. 일성 데미지가 200. 르블랑 나오나 근데 여기서? 뺨. 쓰레쉬 좋고요. 길 잃은 영혼들. 조끼 노틸한테 넣을 걸 그랬나? 아, 만났다. 아, 사바다 내조배 좋은 거 같네. <laughs> 근데 내조배가 아직 그거야. 아직 일성이어서 좀. 여기서 브랜드 일성보다 베이가 이성이 날 것 같아. 7렙 찍고 돌렸을 때. 아, 나 이렇게 센데 왜 지는 거지? 아, 안 돌렸으니까. 근데 이 정도면은 약하게 졌죠? 여기서 이제 레벨업 하는 거죠. 초밥 짚고 초밥 끝나고. 뒤집게 안 먹어? 말판데 안 먹어? 짜! 전사. 그러면 여기서 한번 7렙 찍어봅니다. 베이가
제 돌, 제가 어떻게 할지 두고 보세요.
좋았다, 안 좋았다. 베이가 2개, 2가 베 2가죠.
드디어 재미 좀 보겠는걸.
오! 1에서 7레벨을 찍는 건가요?
시간이 다 돼가는군.
나이스. 근데 아직은
우리 내 얼굴이 비치니까.
일단 르블랑 쓰고 자이라를 팔고 넣으면 되는데 일단 보류, 일단 보류. 신지드 놀랐죠? 깜짝 놀랐죠? 상대방. 근데 자이라가 있어야 지옥불이 참 잘 되긴 하는데 신지드 몰빵 해볼까? 가인까지 주고. 근데 자이라도 지금 모렐 잘 묻혀가지고 고민인데 신지드로 자이라 팔고 갈까요? 그게 맞겠다. 아, 이분 1등 분이셨나? 어쨌든 잡았고 베이가 나왔네. 이러면은 뭐 여기서 가엔을 베이가에게 줄지 르블랑에게 줄지 고민인데, 아니 베이가한테 줄지 신지드한테, 신지드가 낫겠다 지금은.
가갑 줄까? 일단 에바. 여기 너도 의미 없었고요. 그러니까 소환사 갈 때는 약간 좋은데 글쎄요, 그거 아닐 때는 좀 모르겠네. 자, 베이가, 노템 베이가 위력을 보아라. 그렇게 좋진 않네. 오, 졌네, 졌네, 졌어요. 보건신드라 하세요, 여러분들. 보건신드라. 아니, 이거 체력도 안 보여주고 이거 지금, 어? 브랜드 나왔는데.
번지는 들불처럼
아, 4파수 2신비? 아, 그렇게 갈까요? 그냥 아예 요술사 지금 무시하고? 안 해보긴 했거든요. 지금 왼손 놓고 있어가지고.
이 발밑에 돌, 제가 어떻게 할지 두고 보세요.
근데 여기서 돌리면 똑같은 거 아니야? 그냥 이거 돌리면 똑같잖아. 그 전에 돌리는 거랑 똑같은데? 유령물 가자. 베이가, 그래, 베이가를 믿자. 이거 베이가를 믿어. 이기네, 이기네. 아, 근데 이번 좀 약한 분이긴 했다. 아니야. 그렇게 좋은 건 아닌데. 저격 배치 안 됐다. 아, 저격 배치가 아니라, 아, 베이가 여기 있다. 망했다, 망했다. 망했죠? 하지만 잘 됐죠? 잘 됐죠? 좋았죠? 더 잘 됐죠? 왜냐면 여기 있었으면 키아나한테 고통받았죠? 노렸죠? 노렸죠? 아, 요술사 안 터졌고. 사각지대. 죽었죠? 깨울! 배치를 얘가 좀 더 잘 버틸 수 있어요. 아, 이거 뭐야. 근데 이건 어쨌든 진경기고 여긴 이기기 힘들죠? 뭔 덱을 하든 여기는 이 구간에서 이기기 힘들고. 아, 베이가 스킬 1도 못 쓴다. 베이가 스킬 1도 못 썼고요. 신고. 괜찮아, 잘 버텼어. 아, 너무 안 돌렸네 이거. 아하, 괜찮아. 42면은, 아, 나 이거 순방 미션이었는데 나 이거 왜 안 돌렸을까 생각해보니까. 아, 1등 미션인가요? 아, 1등 미션이에요. 오케이. 그러면 뭐, 아, 다 가져가라 아주 그냥. 그러면 이가 베이가 이가 베이가. 약간 괴로운데 지금? 근데 이분은 어떻게 7레벨인데 돈 이렇게 많은데 이렇게 됐지? 그러니까 이런 사기꾼이 있는 판은 내가 안정적이게 가야 돼. 나는 안 붙었으니까 나는 여기는 비교적 괜찮아. 아, 네, 암살자 2명이네. 안 괜찮네. 베이가 2번 써야 돼. 제발. 베이가 2번 써. 썼고. 이게 맞았다. 이게 맞았어. 연운 넣고 딱 이렇게. 이러면 개체수를 줄였기 때문에 맞아도 크게 안 맞는다는 점. 명치가 너무 오목해져서 <laughs> 이거.
축축하네. 마치 적들의 눈물처럼.
이 사람만 안 만나면 되거든요. 어차피 한 대 더 맞자. 이거 맞은 김에 맷집이 생겼죠? 여기. 오케이, 제드 그러면 맹독 묻죠? 나이스. 베이가 이게 베이가지. 아, 이렇게 이런 전투구도가 나와야 되는데 키아나 차인가 약간? 아, 근데 하필 이럴 땐 클론이야? 어? 이게 게임이야? 여기서 니코 하나 줘. 니코 하나 줘. 인간적으로 블랜드 하나 주고. 오!
시간이 다 돼가는군.
난 여기서 찾는다. 그러니까 바로 준다는 건 아니었는데. 좋았고 좋았고. 니코 나왔죠? 지렸고. 아예.
죽음의 향기가 나는구나.
템 뭐야, 템 뭐야, 템 뭐야, 템 뭐야. 총검?
번지는 들불처럼.
서풍 받아치기.
시공창표 죽음을 선사하지.
와, 손 겁나 빨랐다. 손 진짜. 손이 뭐 거의 프로게이머였어. 프로게이머. 총검 신지드 누구예요? 누가 이렇게 좋은 생각을 하셨지? 나이스. 이겼죠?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원소 낭비야.
아, 자주 하셔서? 코지컬? 이제 어떻게 해야 되나 나?
이제 포기해.
포기하라는데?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 했는데. 이 친구 말이야.
바다가 다 쓸어가 버릴 거예요.
사실 요술사가 필요할까 지금? 요거 어때 요거? 아, 마이도 신비해요?
시작하겠소.
요술사 버릴게요. 오케이 오케이. 베이가도 그냥 버릴까요? singed랑 바다가 안 맞는구나. 인정이네. 입니다. 좋아요. 좀 천천히 한번 가볼게요. 4신비도 된다는 거죠?
지켜드리겠어요.
맞아요. 오케이. 요거 어때요? 별로예요. 타릭 좋아요. 3파수꾼. 뭐야, 신지 그만 줘.
시간이 다 돼가는군.
아, 여기도 신지드인데 근데? 여기는 근데 복원이네. 나보다 더 센데? 근데 여기 신비가 없는 듯? 뭐야, 내가 왜 이긴 거지? 내가 왜 이긴, 신비 차이겠지? 어우, 신비 넣자고 하신 분 진짜 very 매너하시네. 아니, 아무것도 필요가 없네. 안 먹을래. 안 먹는 것도 있나 이거? 안 먹을 수 있나? <laughs> 이거 먹을 게 없어. 뭐 이렇게 템이 남아! 이거 브랜드도 팔아도 돼요 그러면? 브랜드? 마이 나왔다. 일단 마이 쓰자 그러면.
아픈 기운을 새겨주겠어.
아, 40밀 넣을까 그냥 지금?
우리 영원히 친구하자.
베이가 버리고 뭐 넣을까? 베이가 버릴게요. 잠깐, 잠깐. 잠깐만요. 너무 다 일성 파티 되는 거 아니야? 그래도 되는 건가? 조합이? 근데 뭐 내가 모르는 조합이 있을 수 있으니까. 아, 서풍 안 넣네. 근데 그리고 여긴 질만해. 서풍을 내가 안 넣어서 그래. 아, 그림자 럭스 맞네.
균형 같은 소리 하지 마.
폭풍이 다가오네요.
강철 럭스는 어떻습니까? 사실 베이가 자리에 넣으면 되긴 하는데
용광로보다 더 뜨겁게.
그냥 딜러로.
이리 와. 안아줄게.
아, 여기 자리가 없었어. 와, 씨.
우리에게 돈!
여기 신지드 자리여서 자리가 없었네. 저분이 노린 건가? 이기네? 오, 이게 무엇인가? 니코, 니코. 타릭도 어디 들어갈 수 있지 않을까? 잘 보면은 이런데? 일단 받아봤자. 마이? 아, 마이 고연포? 마이 고연포도 나쁘지 않겠다. 근데 딜을 많이 못했네. 마이 고연포가 낫겠다, 나미보다는.
정신없어.
자, 신비술사를 찾아봅시다. 좀 천천히 돌릴게요. 내가 많이 해본 조합이 아니라서. 제드, 신지드.
시간이 다 돼가는
신지드 두 개 넣으면 어떻게 되죠? 게임 터지나면? 게임이 망가집니까?
당신을 치유하고 지켜드리겠어요.
제드 안 넣어. 말파이트는 넣을 수도 있는데.
제드 뛰었고. 아, 근데 이거 좀 여기, 아, 사전기네. 여기 못 이길 수도 있겠다 내가 아예. 이번에 여기서 보내야 되는데 돌팔매니. 아무무 나이스인데 이거 질 수도 있어요. 강철럭스. 아, 4신비라. 아, 4신비니까 이기는 건가? 설마 설? 사전기가 이렇게 약했다고? 사전기가 이렇게 약했단 말이야? 어? 이게 사전기야? 아니, 이게 4신비인가?
바다가 다 쓸어가 버릴 거예요.
아무무 너무 많은데 지금? 신지드 두 개는 좀 오바겠죠? 팔게요. 아, 얘를 팔까? 안해. 근데
내 명을 따르라.
1등 할 거야. 미션이야. 아, 서풍 안 봤다. 서풍 안 봤다 이거. 잠깐만. 이거 묻힐 생각만 하고 서풍을 안 봤어. 실수 실수 실수. 근데 이거 유령무희 좋다. 이거 얼씬 붙었다. 와, 공속 중요한데 얼씬 붙었어. 와, 여기 끝내야 돼. 끝내야 돼. 끝내야 돼. 끝내야 돼. 총검에다가 여기 모렐 없나? 모렐 없나? 있네 있네. 모렐 있네. 아니, 이긴 것 같은데? 아, 잠깐만. 아직 몰라. 고연포 고연포 마이 뭐하냐? 고연포 마이 뭐하냐? 아, 잠깐만. 인정. 일단 진 것 같고. 아니야. 고연포 마이 고연포 마이 명상. 오! 이걸 이기나? 고연포 마이 끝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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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나이스! 아, 이거 이렇게 하는 거구나. 시청자분들에게 한 수 배웠습니다. GG nice!
드디어 성공해서 타가셨네.
아니, 잠깐만.
나이사.
키포킹님 오늘 너무 많이 나이스! 오늘 진짜 슈퍼 미션 데이네. 와, 나이스! 오늘 그러면은 1억 5천만 원을 후원해주시면서 안돼, 강등도 면하고 1등도 하고 나이스! 호키퐁님 진짜 감사합니다. 나이스.